십이월 십칠일 금요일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말씀은 욥기 삼십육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엘리후가 말을 이어 이르되 나를 잠깐 용납하라. 내가 그대에게 보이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아직도 할 말이 있음이라. 내가 먼 데서 지식을 얻고 나를 지으신 이에게 의를 돌려 보내리라. 진실로 내 말은 거짓이 아니라 온전한 지식을 가진 이가 그대와 함께 있느니라. 하나님은 능하시나 아무도 멸시하지 아니하시며 그의 지혜가 무궁하사 악인을 살려두지 아니하시며 고난받은 자에게 공의를 베푸시며 그의 눈을 의인에게서 떼지 아니하시고 그를 왕들과 함께 왕좌에 앉히사 영원토록 존귀하게 하시며 혹시 그들이 족쇄에 매이거나 환난의 줄에 얽혔으면 그들의 소행과 악행과 자신들의 교만한 행위를 알게 하시고 그들의 귀를 열어 교훈을 듣게 하시며 명하여 죄악에서 돌이키게 하시나니 만일 그들이 순종하면, 순종하여 섬기면 형통한 날을 보내며 즐거운 해를 지낼 것이요 만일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면 칼에 망하며 지식 없이 죽을 것이니라. 마음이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은 분노를 쌓으며 하나님이 속박할지라도 도움을 구하지 아니하나니 그들의 몸은 젊어서 죽으며 그들의 생명은 남창과 함께 있도다. 하나님은 곤고한 자를 그 곤고에서 구원하시며 학대당할 즈음에 그의 귀를 여시나니. 아멘. 오늘은 욥기 삼십육 장 말씀 엘리후의 네 번째 발언에 대한 내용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이 절 말씀을 보시면 엘리후가 말을 이어 이르되 나를 잠깐 용납하라. 내가 그대에게 보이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아직도 할 말이 있음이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엘리후는 욥을 향해서 자신이 계속 말할 수 있도록 용납해 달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게 용납하면 자기가 알고자 하는, 그러니까 욥이 알고자 하는 것을 내가 설명하겠다, 이렇게 자신 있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 이렇게 말할 건데, 예, 그 말이 뭐냐면 하나님을 위하여 아직도 할 말이 남아있다, 예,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사실은, 어, 이 삼십육 장에 나오는 이야기들을 쭉 보면 앞에서 했던 이야기들을 반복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왜, 어, 이 내용을 반복하냐면 지금 엘리후가 욥에게, 어, 쭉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이 욥이 잘 듣지를 않, 않는 분위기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지금 더 강조해서 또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어, 내가 한 번 더 설명하겠다 하는 그런 의도로 이야기하는 거고, 그리고 하나님까지 들먹이면서 하나님의 입장을, 하나님을 위하여 자기가 할 말이 있다는 식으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사실은 지금 약간 억지 쓰는 느낌이 나죠. 음, 자기가 한번 주장한 내용을 또 욥이 듣지 않으니까 더 지금 강조해서 이야기해서 어떻게든 설득시키려는 그런 모습이 보이는데, 거기다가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을 대신해서 이야기하겠다는 식으로 지금 가고 있는 거 보면 엘리후가 지금 뭔가, 어, 무리하고 있는, 억지 쓰고 있는 느낌이 보입니다. 그걸 좀 보시면 좋겠는데요. 삼 절 보시면 이렇게 이야기해요. 내가 먼 데서 지식을 얻고 나를 지으신 이에게 의를 돌려 보내리라. 진실로 내 말은 거짓이 아니라 온전한 지식을 가진 이가 그대와 함께 있느니라. 그러니까 자신이 지금 가지고 있는 지식은, 어, 옳은 지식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욥보다는 훨씬 자기 지식이 더 맞다는 거죠. 우월하다는 거죠. 그리고, 어, 먼 데서 왔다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건데 자기의 지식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앞에서 방금 말씀드렸지만 지금 엘리후가 뭔가 억지스럽게 지금 욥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느낌이 드는데, 지금 하나님을 끌어들이는 것도 좀 그렇고 자기가 훨씬 더 우월하다고 지금 이야기하는 내용들을 봐서도 엘리후가, 어, 지금 자기의 견해, 자기의 주장에 대해서 확신하고 있는 건 맞지만, 그러나 지금 뭔가, 어, 억지스럽게 다른 사람보다 우월하다고 생각하면서 자기의 지식을 이야기하고 있는 그런, 어, 좀 잘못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누구든 마찬가지예요. 어떤 사람이든 자기가 이야기하는 지식이 아무리 옳다 할지라도 절대 진리는 없는 거죠. 인간이 이야기하는 내용 중에 절대 진리는 없습니다. 자기의 주장이 어, 백 퍼센트 옳다고 이야기하는 것은 잘못됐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엘리후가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여하튼 엘리후는 이렇게, 어, 이야기하면서 자신의 주장을 네 번째로 다시 이야기를 하는데요. 예, 오 절부터 칠 절 보시면 뭐라고 하는지 보면, 하나님은 능하시나 아무도 멸시하지 아니하시며 그의 지혜가 무궁하사 악인을 살려두지 아니하시며 고난받은 자에게 공의를 베푸시며 그의 눈을 의인에게서 떼지 아니하시고 그를 왕들과 함께 왕좌에 앉히사 영원토록 존귀하게 하시며. 엘리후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능하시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능하시다는 것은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힘이 있으시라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은 능하시지만 아무도 멸하시지는 않는다. 아무도 함부로 다루지 않는다는 거죠. 예. 어, 지금 엘리후가 말하는 것은 하나님은 강하신 분인데 동시에 정의로운 분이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악을 물리치고 정의를 이룰 만한 충분한 능력이 있으시고 마음이 있으시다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악인을 멸하시고 그리고 악인에게 고난당하는 이에게는 권리를 찾아주시는 분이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의지하며 신뢰하는 의인을 끊임없이 돌보시면서 그 사람에게 복을 주셔서 왕과 같이 존귀하게 여기시는 분이시다라는 사실을 엘리후가 지금 욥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팔 절부터 십 절 말씀 보시면 혹시 그들의 족쇄에 매이거나 환난의 줄에 얽혔으면 그들의 소행과 악행과 자신들의 교만한 행위를 알게 하시고, 네, 그들의 귀를 열어 교훈을 듣게 하시며 명하여 죄악에서 돌이키게 하신다. 네, 여기 팔 절 그들의, 그들이 족쇄에 매이거나 환난의 줄에 얽혔다. 지금 여기서 그들은 앞에 나오는 칠 절의 의인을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은 의인이라도 그들이 당신의 떠-, 뜻을 떠나서 잘못된 길로 가게 되면 그들도 심판하신다는 거죠. 즉 의인이 왕같이 존귀한 존재였더라도 그가 하나님의 길에서 벗어난다면 그는 악인의 범주에 들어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엘리후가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은 욥이 그렇다는 거예요. 지금 욥에게 하는 이야기잖아요. 욥도 한때 그 왕과 같은 그런 지위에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나 지금은 전쟁 포로같이 족쇄에 매이고 고난당하는 볼품없는 몰골로 전락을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이런 자들을 심판하시는 이유는 그들이 자신이 저지른 행위와 악행, 교만한 행위를 깨닫게 하기 위함이라는 이야기도 엘리후가 하고 있습니다. 그들을 죄악에서 돌이켜서 멸망으로부터 보호하시기 위해서 지금 하나님이 이런 의인들, 예, 특히 의인들이면서 하나님의 뜻을 벗어나 악인의 범주에 들어간 사람들을 심판하시는 경우에 그때에 그 의인을 완전히 멸망시키기 위함이 아니고 다시 돌이키기 위해서, 또 그 돌이켜서 보호하시기 위해서 이렇게 고난을 주신다 하는 그 이야기를 하면서요. 엘리, 이거 욥이 지금 그런 상황인데 지금, 어, 이런 기회가 왔기 때문에 이걸, 어, 이 기회를 잘 잡으라는 거죠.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이키라고 지금 엘리후가 욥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이 나오는데 십일 절 보면 만일 그들이 순종하여 섬기면 형통한 날을 보내며 즐거운 해를 지낼 것이요 만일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면 칼에 망하며 지식 없이 죽을 것이니라. 지금, 어, 이런 그 의인들이 하나님께 고난받을 때에 의인이어서 고난받는 게 아니라 의인들도 예, 악인처럼 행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고난을 받을 때에 이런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시는데 이때 두 가지 반응이 나타난다고 지금 이야기를 합니다. 십일 절에 나타나는 반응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는 거죠. 그 이야기를 들어서 죄에서 돌이킬 수도 있는 거고, 십이 절 말씀처럼 할 수도 있는 거죠. 만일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면 칼에 망하여 지식 없이 죽을 것이다. 하나님의 이 기회, 고난을 통해 주시는 이 기회를 순종하는 자는 형통한 날을 보내고 즐거운 해를 지낼 것이지만 순종하지 않는 반응을 하게 되면 칼에 망하며 지식 없이 죽을 것이, 것이다. 지금 어, 욥에게 지금 계속 욥을 푸시하고 있는 거예요. 너가 만약에 순종하면 이 고난에서 벗어날 수 있겠지만 너가 만약에 순종하지 않으면, 않으면 계속 그 상태로 갈 뿐만 아니라 결국에 하나님께서 완전히 심판하셔서 너를 망하게 할 거다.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십삼 절 십사 절 말씀 보시면 마음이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은 분노를 쌓으며 하나님이 속박할지라도 도움을 구하지 아니하나니 그들의 몸은 젊어서 죽으며 그들의 생명은 남창과 함께 있도다. 예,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 그 자들이 칼에 망하여 지식 없이 죽을 건데 그 어떤 모습으로 죽는지 좀 더 자세히 설명하고 있는데요. 이 경건하지 아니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때에 화를 품는다는 거죠. 그들은 왜 하나님이 재앙을 주시는지 생각하지 않고 분노와 원망을 쏟아낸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이들은 절대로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들을 죄와 심판에서 돌이키기 위해서 하나님이 재난을 주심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교만하여서 그 잘못을 깨닫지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들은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이들의 결과가 어떻게 되냐면 이들은 남창과 같이 제 수명을 누리지 못하고 이른 나이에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다. 그렇게 엘리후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십오 절 이야기하죠. 하나님은 곤고한 자를 그 곤고에서 구원하시며 학대할 즈음에 그의 귀를 여신다. 하나님은 사람들을 심판하거나 멸망시키기 위해서 고난을 주시는 것, 고난과 재난을 주시는 것이 아니다. 죄를 지은 사람이 고난을 당해서 멸망할 것이냐, 아니면 하나님께 돌이켜 새로운 삶을 살 것이냐는 철저히 그 사람의 순종 혹은 불순종의 여부에 달려있다. 지금 엘리후가 그 이야기를 한 거죠. 하나님이 주시는 고난에 제대로 반응하면 하나님은 곤고한 자를 그가 당하는 곤고에서 구원해 내실 것이며 그가 학대할 즈음에 그의 귀를 여셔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게 하심으로 그가 더 이상 학대를 당하지 않게 하실 것이다. 하나님은 이렇게 자비로운 분이라는 이야기를 욥에게 지금 말하는 거죠. 욥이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강한 분으로 마음대로 그냥 벌 주고 심판 내리는, 그래서 자비가 없는 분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은 이렇게 자비로운 분이시기 때문에 빨리 욥이 엘리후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제대로 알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나아가야 된다라고 엘리후가 주장하고 있습니다.
구구절절 지금 엘리후의 이야기는 다 맞는 것처럼 보이죠. 또 맞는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엘리후의 말하는 태도나 자세, 그리고 어 지금 욥에 대한 형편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 하는 이 이야기들은 세 친구들의 이야기와 같을 뿐만 아니라 도리어 어떤 면에서는 그들보다 더 교만해서 마치 자기의 지식이 전부인 것처럼 지금 막 이야기하고 있는 이 모습은 네, 뭔가 잘못됐다라는 사실을 그 부분도 좀 봐야 됩니다. 이걸 보면서 어떤 게 느껴지냐면, 예, 이 나이 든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지식과 경험을 전부인 것처럼 막 붙들고 있는 것도 잘못됐지만 젊은이가 가지고 있는 일종의 치기죠. 자신이 마치 갖고 있는 게 전부인 것처럼, 예, 그 모든 지혜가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이 옳은 것처럼 상대방을 막 함부로 하고 막 덤벼들고 하는 그런 모습들, 엘리후의 모습 속에서 발견할 수 있고요. 그것 또한 잘못됐다는 사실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하루 주님 은혜 가운데 잘 보낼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주님, 어, 성탄절 준비하는 대림절 기간 끝까지 잘 마무리하며 보낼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에 대한 묵상, 예수님의 오심에 대한 묵상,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일을 또 행하셨는지에 대해서 감격하며 감사하는 귀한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